이천이십육 년 주식 시장 완전 궁금하지? 솔직히 나도 그래. 이십육 년 주가 전망, 꿀잼 보장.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주식 시장 제대로 파헤쳐 보자고. 일단 이천이십사 년은 변동성이 좀 있을 거야. 금리, 인플레이션, 지정학적 리스크, 이런 녀석들이 계속 우리 주식시장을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높아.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자고. 역사는 반복된다잖아. 위기 속에서 기회가 있는 법. 특히 기술주. 아직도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거 잊지 마. 어떤 섹터에 주목해야 할까? 음, 인공지능 에이아이, 반도체, 그리고 K콘텐츠. 이건 진짜 뜬다. 넷플릭스, 디즈니 플러스. 다들 한국 콘텐츠에 열광하는 거 보면 앞으로 더 성장할 것 같지 않아? 게다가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도 눈여겨볼 만해. 정부 정책도 든든하게 뒷받침해 줄 테니까. 물론 개별 종목 선택은 신중해야겠지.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. 주식 투자는 마라톤이라는 거. 단기적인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해야 해. 이십육 년 우리 모두 웃는 얼굴로 만날 수 있기를. 그러려면 지금부터 꾸준히 공부하고 투자 포트폴리오를 잘 관리해야 한다는 거. 아, 물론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책임 하에 하는 거 잊지 말고. 자, 이천이십육 년 주식 시장. 우리 모두 파이팅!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라고.